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몇 주간에 걸쳐서 마태복음이 전하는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산상설교는 마태복음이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첫 설교였습니다. 그만큼 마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설교가 이 산상설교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소개되는 마태복음의 전체의 내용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산상설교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직접 당신의 몸으로 재현해 보이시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산상설교의 메시지가 마태복음이 전하고자 하는 전체 메시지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산상설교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내용이 마태복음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셨습니까? 율법의 본질인 의와 선을 깨닫고 그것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에 반대되는 모습의 예도 보여주셨죠. 여러분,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보여주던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보인 외식적인 신앙생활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본문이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지난주에 소개시켜드린 대로 오늘 본문은 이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는 결론부 부분입니다. 이 결론부에는 율법의 본질을 따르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마지막이 어떻게 나뉘는지 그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결론부에서 아주 무서운 경고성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마지막 심판 때의 장면을 미리 예고해 주십니다. 13절과 14절을 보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 말씀은 누가복음에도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과 이 마태복음을 비교해보면 누가복음에는 좁은 문에 대한 말씀만 있고 넓은 문에 대한 말씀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마태복음에는 좁은 문과 함께 넓은 문에 대한 말씀까지 함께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처럼 마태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 똑같은 본문들이 있습니다. 이런 본문들을 병행 본문들이라고 합니다. 그 병행 본문들을 살펴보면 어떤 병행 본문들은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병행 본문들은 핵심 메시지는 같으나 소소한 몇 가지의 요소들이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 본문들이 있습니다. 방금 살펴본 13, 14절의 본문처럼 말씀 본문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방금 살펴본 좁은 문의 비유는 누가복음에서는 좁은 문에 대한 말씀만 있고 넓은 문에 대한 말씀은 생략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좁은 문과 넓은 문 둘 다를 말을 하고 있고요. 그럼 여러분, 누가와 마태는 왜 이러한 차이를 보이는 것일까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이렇게 상이한 부분이 있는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마태와 누가도 분명히 어떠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본문의 내용을 조금씩 다르게 수정을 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마태는 무엇을 말을 하고 싶어서 좁은 문과 넓은 문 두 가지 문을 함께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좁은 문과 넓은 문 비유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좁은 문은 생명으로 향하는 문, 넓은 문은 멸망으로 향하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양 갈래 길의 끝이 극명한 차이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다시 화면을 보십시오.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음 단락에서 15절부터 20절에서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21절부터 23절에서 마지막 그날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지막 그날이란 어떤 날입니까? 마지막 심판의 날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심판의 날과 연관을 해서 마태는 왜 좀 전에 좁은 문과 넓은 문 두 개의 문을 함께 소개를 한 것이겠습니까? 마태는 여기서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마태는 지금 이 산상설교의 결론부에서 심각한 지금 경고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있을 것이다. 그날에 너희가 어떤 판결을 받을지는 지금 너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는지에 달려있다. 그러니 지금 너희는 정말 진지하게 한번 너희가 어떤 길에 서야 할지 고민해보거라. 이런 최후의 통첩 같은 경고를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좁은 문과 넓은 문을 대조하면서 마지막 심판의 날을 기억하게끔 분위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님의 설교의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마태나 누가처럼 그 설교를 어떻게 배치를 시키느냐, 또 그 설교의 내용을 조금씩 어떻게 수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메시지가 갖게 되는 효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 효과를 달리 주려는 것이 마태, 마가, 누가와 같은 복음서들의 저자의 의도입니다. 마태나 누가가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들 마음대로 지어냈다 고쳤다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하셨던 말씀을 조금씩 변형을 시켜서 그 효과를 다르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심 메시지는 그대로인데 말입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마태는 지금 산상설교의 결론부를 시작하면서 분위기를 긴장감 있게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앞에서 서론과 결론부에서는 어떤 모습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인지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줬다면, 이제 이 결론부에서는 마지막 심판의 날을 떠올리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결정해라 라며 사람들이 그 이론을 실질적인 행동으로 옮겨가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 이론만 그렇게 이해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교의 신앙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확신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 사고체계들이 아니라 실질적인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행함 그 자체가 신앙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14절을 보십시오. 화면을 보십시오. 여기서 생명으로 인도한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 할 때 협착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원래 억제되다, 강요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좁다라고 번역된 단어도 원래 헬라어 원어로는 곤경에 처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즉 좁고 협착한 길이란 억제되고 강요된 길, 곤경에 처해지게 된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신념이나 확신과 같은 우리의 사고체계가 억압받고 강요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들, 우리의 행동들이 실질적으로 제약이 가해지고 곤경에 처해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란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오해와 거부와 박해를 받는다는 것을 필연적으로 수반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나의 생활에 실질적인 억압과 제약이 가해지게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으로부터 오해와 거부와 박해를 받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다시 화면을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4장 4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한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라고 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신이 사역하던 당시의 사회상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내용을 보시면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이상히 여겨서 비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이상히 여긴다고 합니까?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방탕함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이상히 여겼다고 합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 다른 일반인들의 모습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방탕한 모습을 보이며 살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반인 자신들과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이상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회상은 베드로전서 2장 12장을 보셔도 알 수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그리스도인들이 행실을 선하게 가졌기 때문에 다른 이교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고 있다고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신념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실질적인 생활의 모습이 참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이란 일반인들과는 다른 모습, 선의 모습, 모범된 모습을 보임으로써 비방을 받고 억압을 당하고 곤경에 처해지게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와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참된 기독교인이 되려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대중적인 찬사를 받으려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길은 비방, 억압을 받는 그런 좁은 길이지 사람들의 찬사를 받는 그런 넓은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런 넓은 길을 걸으며 대중적인 찬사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그런 신앙인들이 누구겠습니까? 다음 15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15절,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라고요. 이 거짓 선지자들이 대중적인 찬사를 받으려는 거짓 신앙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15절부터 20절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15절을 다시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양의 옷을 입은 이리, 늑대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는 신앙인처럼 보이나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그들이 신앙인처럼 보이나 실질적으로는 신앙인이 아닙니까? 16절부터 19절을 보십시오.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열매가 좋지 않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가 맺히는데 그 거짓 선지자들의 열매는 나쁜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열매에 대한 그 본문을 간혹 전도의 결실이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길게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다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흘러오는 문맥적인 흐름으로 보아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결실이 전도의 결실을 말씀하시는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설교에서 계속해서 선과 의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기서 말하는 결실이란 바로 선과 의를 행했느냐 아니냐, 그 행함의 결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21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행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신앙인들이 맺는 열매란 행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는 새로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참된 믿음이란 행함 자체가 믿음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행함과 믿음을 분리시켜서 그것을 대조하듯이 구별해 오지 않았습니까? 행위로 구원받는다? 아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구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행하는 것 자체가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열매라는 것입니다. 의와 선을 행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요 온전한 열매라는 말씀이시죠. 그럼 여러분, 잘못된 열매, 거짓된 신앙은 무엇일까요? 의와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이겠죠. 그렇게 행하지 않는 자들의 예가 좀 전에 15절에서 언급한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들이 보인 거짓된 신앙의 모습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여러분, 22절을 보십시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들이 어떤 모습들입니까? 여러분, 지금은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여러분 예전에 이런 모습들을 우리 한국교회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신유의 은사를 내세우며 치유 집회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예언의 은사를 내세우며 마치 점쟁이들처럼 앞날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분들, 또 귀신을 쫓아내는 은사를 내세우며 퇴마의식 같은 것을 치르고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 솔직히 예전에 우리나라에 이런, 우리 교회에, 우리 한국교회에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분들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영성이 뛰어나 보였던 자들, 그렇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권능을 내세우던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그들의 카리스마적 능력 때문에 대중들에게 찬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자신들도 주의 이름으로 여러 권능을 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의 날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 하십니까? 다음 23절을 보십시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 앞에서 영적 권능이 있는 척 해봤자 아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사람들 앞에서 강한 영성을 내세우고 권능을 행하며 대중들의 찬사를 받고 있는데 그래봤자 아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만약 실제로 그런 치유, 예언, 퇴마의 은사를 가졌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렇다고 한들 마지막 심판의 석에서는 그러한 것들 아무 필요 없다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화면을 보십시오. 바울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방언, 천사의 말, 예언, 산을 옮길 만한 능력 등 그러한 것들 제 아무리 있다고 한들 사랑이 없으면 그런 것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고 합니다. 그들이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신앙의 본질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 쫓아봤자 헛수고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마지막 심판날에 필요한 것이라고 하십니까? 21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렇게 너희가 여러 은사를 가지고 여러 권능을 행해봤자 아무 필요 없다. 그것 가지고 나에게 와서 주님 제가 이런 이런 권능들을 행했었습니다 라고 말해봤자 아무 필요 없다. 그날에 그렇게 나더러 주님이라고 하면서 찾아봤자 너희가 천국에 들어갈 거 아니다. 천국에 들어갈 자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마지막 24절부터 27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자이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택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의 말을 듣고도 의와 선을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될지, 계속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신앙이 좋은 척, 권능이 뛰어난 척 행동을 하고 사람들의 찬사를 받으며 일상생활에서는 의와 선을 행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이 살다가 집을 모래 위에 지어서 마지막 날에 쓸려 내려갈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심판의 날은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방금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과 같은 이들이 지난번에 산상설교 본론부에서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누구입니까? 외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여러분, 앞서 6장에서는 기도와 외식, 기도의 외식, 구제의 외식, 금식의 외식을 한 자들이 소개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예수님께서는 뭐가 신앙의 외식이라고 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드러내는 자를 외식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자라는 것을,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자, 내가 남을 돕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자, 나는 금식까지 하는 경건한 신앙인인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자, 그렇게 자신의 경건성을 뽐내려고 하는 자들, 그들 모두를 신앙에 외식하는 자라고 하십니다. 외식적인 행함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그런 외식적인 신앙생활 하지 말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의로움을 내세우지 말라셨습니다. 그러니 기도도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하고 구제나 금식도 절대 남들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 않는 자는 모두 외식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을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신다고요? 거짓 선지자들과 같은 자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의 경건성과 신비스러운 능력을 드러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자들은 마지막 그날에 어떻게 된다고 하셨습니까? 그냥 벌을 받고 끝납니까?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희 외식하는 자들, 너희 거짓 신앙자들, 내가 그날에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산상설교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현재 삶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에 따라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갈라진다고 하십니다. 그냥 벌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멸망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교의 신앙이라는 것 절대 쉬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경 좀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고 기도 좀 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고 하나님을 창조주라 확신한다고 해서 성경은 그것을 신앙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진짜 신앙은 그 열매로 판가름이 납니다. 율법의 본질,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깨달아 의와 선과 사랑을 우리의 실질적인 모습으로 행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행함도 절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웃고 즐기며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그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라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예수님 믿음이 즐겁다고요. 예수님 믿음에 행복한 일만 있다고요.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 길은 우리가 일반인들과는 다르게 분명하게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의를 드러내고 선을 행해야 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삶이 실질적으로 억압과 강요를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곤경에 처해지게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신앙의 본질 같으십니까? 우리가 열심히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까? 기도, 찬양, 말씀 읽기와 같은 경건 생활 열심히 하고 있으면 마지막 심판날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까? 하나님을 창조주라 확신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만 하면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신비스러운 능력을 행하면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런 모습 보여봤자 아무 필요 없다 하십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해봤자 아무 필요 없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한 자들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까지 행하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뭐가 정말 중요한 것이고 아닌지를, 무엇이 참된 행함이고 거짓된 행함인지를 우리가 정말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경건 생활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질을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하는 이유는 그 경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서 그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함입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경건이란 우리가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경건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입으로 아무리 우리가 주여 주여 외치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해봤자 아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타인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며 살아야 그것이 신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행해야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님께 인정을 받는다고요. 내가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나의 삶을 내주는 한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의 삶을 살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요. 그것이 의와 선을 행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러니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정말로 단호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의로운 척도 하고 내 행복도 챙기고 그런 것 다 하고 나서 여유로울 때 의와 선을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제약을 받고 억압을 받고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며 구박과 멸시를 받으면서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과 핍박을 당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지금 이 삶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삶에서 평안과 행복을 누리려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삶에서 제약과 억압을 받더라도, 그리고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며 구박과 멸시를 받더라도 타인을 위하여 나의 삶을 포기하고 희생할 줄 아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이 삶에서 내 생명을 타인에게 내주고 나면 그런 자에게 영원하고 온전한 평안의 나라의 새 생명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영원한 생명 속에 이루어질 온전한 평안을 바라보면서 지금의 삶의 순간순간에서 포기와 희생을 행하며 의와 선을 드러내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속에서 행복과 평안을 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정말로 신앙인입니까? 아니면 신앙인인 척 하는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의 모습으로 마지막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택하라 하십니다. 너희가 좁은 길을 갈 것인지 넓은 길을 갈 것인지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잠시 기쁘고 행복하나 그 길의 끝이 멸망으로 향하는 넓고 평탄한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잠시 힘들고 어려워도 그 길의 끝이 영원한 생명으로 향하는 좁고 협착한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지금 잠시 평안하고 넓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는 좁고 협착한 길을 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욕망으로는 지금의 삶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로 먼 끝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저희로 올바른 끝을 선택할 수 있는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그 좁고 협착한 길을 정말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 길을 가는 것이 저희의 의지와 힘만으로는 부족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그 길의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